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귀여운 루피 공주님을 이렇게 카드 장식으로 한번 접어봤어요. 여기는 작은 슥슥이 카드. 루피 공주님을 카드 장식에 쏙 끼워서 이렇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선물 상자에도 루피 공주님을 슝 이렇게 해서 귀엽게 장식도 할 수 있고요. 작은 슥슥이. 짠, 이건 뭐죠? 가위집. 가위 케이스에다 이렇게 루피 공주님을 끼워서 장식도 가능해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 색연필이나 사인펜, 연필에 짠! 이렇게 끼워서 귀여운 루피 공주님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깜찍한 루피 공주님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 한 장 크기는 이 정도예요. 색종이 한 장 크기. 색종이를 4분의 1 등분해서 분홍 색깔 색종이 한 장, 한 장, 단면 색종이 한 장과 또 4분의 1 한 2분의 1 한 색종이 한 장 이렇게 필요해요. 그리고 루피 공주님의 리본을 완성해줄 짜잔, 이렇게 빨간 색깔 조금만 필요해요. 빨간색 종이 조금 필요하고요. 루피 공주님의 코는 지금 보라 색깔로 해줬어요. 그래서 보라색 조금, 아주 조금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뒤쪽에 붙여줄 하얀 색깔은 자, 요 뒤쪽 단면 색종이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같은 핑크색이면 이게 이렇게 다 핑크색이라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흰색으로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풀과 풀 가위, 기본적으로 풀 가위 필요하고요. 검정 펜, 눈과 입을 그려줄 거예요. 검정 펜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짜잔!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네이버를 검색하셔서 네이버 검색창 앞에 골뱅이를 붙이고 작은 슥슥이를 쳐주세요. 작은 슥슥이의 SNS를 한 곳에 모아둔 인플루언서라는 사이트인데요. 모두 방문해 주셔서 팬하기 꾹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그럼 루피 공주님 한번 접으러 가볼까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이렇게 3분의 1 등분을 할 건데요. 3분의 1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 끝까지 접는 게 아니라 조금 여유를 두고 살짝만 겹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세 번 접긴 하지만 완전 똑같은 3분의 1은 아니죠. 여기는 짧고 여긴 굵고 이렇게 되니까. 자, 이렇게 접고요. 이제 세로로 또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왼쪽 오른쪽 윗부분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이때 접을 때 가운데는 조금 여유 공간이 있어야 돼요. 한 0.78 정도 이렇게 하고 펼쳐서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줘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줄 때 표시선대로 뒤쪽은 해주고요. 앞쪽은 조금 더 넓게 이렇게 만들어줘도 돼요. 자, 뒤랑 좀 다르죠? 이렇게 앞쪽은 조금 이렇게. 자, 왼쪽도 먼저 뒤쪽을 이렇게 선명하게 접고요. 앞쪽은 그냥 살짝만 접어줘도 돼요. 이렇게. 자, 뒤를 보면 이런 식으로 접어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위로 아랫부분을 조금만 잘라주세요. 자, 이 정도만 조금만 잘라줍니다. 자, 자르는 이유는 짠! 작은슥슥이 정사각형의 선물 상자가 있어요. 여기에 루피 공주를 이렇게 끼우기 쉽도록 여길 자르지 않으면 너무 딱 맞아서 끼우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이 상자를 활용해서 또 선물할 일이 생기니까 이렇게 미리 잘라서 만들어 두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됐고요. 얘를 펼쳐서 첫 번째 장만 살짝 펼쳐서 풀로 이 끝부분만 풀칠을 살짝 해줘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운데 붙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흰 색깔을 꺼내서 이 안쪽에 풀칠을 해주고 흰색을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여기에 이 정도 붙여줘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돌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간단하게 짠, 이렇게 붙었죠? 이렇게 뒤쪽은 하얀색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귀를 한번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색종이 얘를 이 정도 좀 접고요. 여기를 풀칠을 살짝 해줘서 양면이 되도록 양쪽 다 분홍색으로 보이도록 하고 이 부분만 좀 잘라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펜으로 귀 모양을 그려볼 거예요. 풀을 붙일 걸 생각하고 조금 이렇게 높게 그렸어요. 그리고 가위로 그대로 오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풀을 활용해서 붙여볼게요. 풀로 이 끝부분만 살짝 풀칠을 해주고요. 여기 이렇게 귀를 달아주는 거예요. 딱 붙도록. 귀가 얘는 토끼가 아니니까 이렇게 조금만 보이도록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쪽도 풀을 끝부분만 귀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짠! 자, 이번에는 가위를 사용해서, 가운데보다 조금 위쪽이죠. 가운데보다 조금 위쪽에 이렇게 가위집을 살짝만 조금만 이렇게 내줍니다. 자, 보이나요? 여기 살짝 잘렸죠? 이쪽도 같은 위치에 이렇게 조금만 잘라줘요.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통통한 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얘도 대각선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 끝부분도 살짝 접어줘요.
이렇게 짠! 귀엽고 통통한 볼이 완성되어 가네요. 자, 이렇게 잡았나요? 볼 통통! 자, 이렇게 하고 이 위쪽은 접기보다는 그대로 잘라줄게요. 자, 이 뒤쪽 여기는 동그랗게, 여기도 동그랗게 잘라줄 건데, 자, 1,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짠! 이렇게 잘라줬어요. 이제 얼굴형이 이렇게 거의 완성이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빨간색을 꺼내서 리본을 그려주는 거예요. 자, 여기 한쪽에 리본을 만들어 주자고요. 이렇게 가운데는 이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자, 잘라줄 때는, 자를 때는 이렇게 자릅니다. 잘 보세요. 여기는 그대로 자르고 가운데 부분을 다 자르지 말고, 자, 여기서 뒤쪽 색깔이 노란색인데 노란색을 활용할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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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세요. 자, 여기 리본이 잘렸으니까 살짝만 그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그대로 이렇게 접는 거죠. 이렇게 접으면 짠, 노란색이 보이죠? 가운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뒤쪽에 풀칠을 해주고요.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자, 이렇게 리본 완성했고요. 리본을 한번 붙여줄게요. 풀칠을 살짝 해서 여기다가 귀 한쪽에다가 예쁘게 짠! 이렇게 붙여줘요.
자, 그리고 루피 이 얼굴형이 그대로 있으면 잘 안 보여요. 그쵸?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검은 펜으로 한번 테두리를 이렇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면 좀 더 선명하게 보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쵸? 좀 더 얼굴이 선명해졌죠? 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눈을 루피 웃는 모습을 그려줄게요. 자, 눈은 여기 가운데에서 조금 아래쪽에다가 그릴 거예요. 이렇게 반달처럼 자, 이렇게 그려줘요. 그리고 코는 보라색 색종이를 조금만 사용할 거예요. 자, 코를 만들어줘야 되죠? 코는 이렇게 약간 삼각형처럼 그냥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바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고 바로 풀로 이렇게 풀칠을 해서 코를 이렇게 붙여줘요. 붙여주고 우리 아까 이렇게 분홍 색깔 단면 색종이가 남았어요. 이 뒤쪽에 자, 루피 입을 살짝 이렇게 그려준 다음 비버죠. 이렇게 이빨을 귀엽게 그려주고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빨을 지금 붙이다가 사라졌어요. <laughs> 너무 작아서 떨어뜨리고 나서 사라졌네요. 다시 이렇게 이빨을 그리고 다시 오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엔 실수하지 않겠어. 아까처럼 분실하면 안 되니까 잘 잡고 붙이를 해준 다음 슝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약간 토끼발처럼 귀엽죠? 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뒤쪽에 연결고리만 이제 완성해주면 되겠는데요. 뒤로 넘겨서 슝 뒤쪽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접어주고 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펴줘요. 아까 떨어졌던 이빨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하고 얘를 들어서 이 가운데 부분만 풀칠을 살짝 하고 붙여줍니다. 꾹 눌러서 자, 가장 뒷장 짠! 이렇게 손가락 인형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안녕! 난 루피라고 해요. 날 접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자, 이렇게 루피 공주님 완성! 간단하죠? 루피 공주님은. 자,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네이버 TV에 구독, 알림 많이 신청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네이버를 검색하셔서 검색창에 앞에 골뱅이를 붙이고 작은 슥슥이를 검색해주세요. 작은 슥슥이의 SNS를 한 곳에 모아둔 인플루언서 사이트인데요. 모두 방문해주셔서 나는 작은 슥슥이 팬이에요. 팬하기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